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월러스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세 291원이고 지금 현재 보시면 15.9%라는 하락세 보여주면서 이렇게 되돌림 하락 지금 나와줬죠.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명백하게 개입의 흔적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 이 월러스 관련해서 집중해야 할 것은 지금 초대형 이벤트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정이 엄청난 상승과 엄청난 하락을 가지고 오는데, 이 상승은 말 그대로 급등이 되고 그리고 하락은 말 그대로 급락이 되겠습니다. 한동안은 이 락업해제 이벤트와 그리고 소각 이벤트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 락업해제 이벤트라는 건 재단, 그리고 기관, 그리고 고래들이 묶여있는 이 물량에 직결되어 있겠습니다. 이 물량 사이즈가 최소 100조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어서 급락은 피해가기가 어렵겠는데요. 이 급등이 나와주는 과정 속에서 이제 락업해제가 발생을 하는데, 재단, 기관, 고래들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우리 개미들처럼 아무 때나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매도라는 것 자체가 제한이 걸려 있기 때문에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매도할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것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제 락업해제 기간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이때가 와야만이 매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비롯한 코인 투자를 하다 보면 종종 보이는 락업해제라는 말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그럼 이 뜻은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먼저 락업이란 사전적 의미로 유치장, 교도소, 자물쇠를 잠금 등의 무엇을 잠그는 의미다. 주식이나 코인에서 락업은 주식과 코인을 잠근다는 의미다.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좀 더 신규 코인에 통용되는 해석이 되겠는데, 대체로 많은 분들이 락업에 관해 알고 계실 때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 많습니다. 공모주가 상장된 이후에 일정 기간 동안 주식을 매도하지 못하도록 거래를 제한하는 것. 자, 신규 코인에는 당연히 초기 개발진이 있을 거고, 그리고 투자를 진행했던 투자 기관이 있을 겁니다. 이 초기 물량들이 상장된 이후에 곧바로 매도되지 못하도록 매도를 제한하는 것을 뜻하는데, 하지만 이 신규 코인이 아니더라도 각종 기관, 그리고 ETF, 재단들이 그 이후에도 이렇게 락업이 걸리곤 하는데, 때문에 그 전에 가격 펌핑 과정은 필연적이고 그 이후에 나타나는 이 하락 과정이 바로 매도 기간, 즉 락업해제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 보통 이 락업해제 전 평균 상승률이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이렇게 튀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락업해제를 우리가 강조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여기에 소각 이벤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상승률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겠습니다. 자, 소각이란 공급량을 줄여서 희소 가치를 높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락업해제 펌핑과 결합될 경우에는 훨씬 더 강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다 준다는 점이 특징이겠습니다. 지금 이 락업해제 이벤트와 소각 이벤트가 겹쳐주는 코인은 그 자체로 시장에서 가장 강한 변수가 되는데, 지금 이 두 이벤트가 겹쳐주는 시점이 왔기 때문에 집중을 하셔야 하고, 지금 여러분이 만약에 여기에서 기술적으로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 보겠다 라고 한다면 그 기회를 잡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은 선취매 미리 들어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월러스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건 이 대형 이벤트의 일정과 그리고 그 일정에 맞물린 최종 목표가가 되겠는데요. 급등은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완전한 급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남은 시간도 많지 않고 기회도 한 번뿐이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이 락업해제 이벤트와 소각 이벤트 두 가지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이 락업해제 일정과 관련해서 이 대응 자료집 이미 보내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전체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 락업해제 이벤트와 그리고 동시에 이 소각 이벤트가 지금 겹쳐져 있다, 지금 현재 결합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이 가격 펌핑이 펼쳐지게 된다는 뜻이고, 이러한 이벤트는 1년에 많아야 한 번에서 두 번 찾아오는 그런 빅 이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진입을 하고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 매수와 매도의 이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이벤트성 강한 코인들은 기술적인 차트 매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정해져 있는 일정과 그리고 날짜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최종적인 이 목표가인데, 중요한 것은 이 락업이 풀리는 시점이고 락업 해제 1, 2주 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물량 처분이 들어가 주기 때문에 그때는 차트가 살짝만 꺾여도 그때는 전량 정리가 들어가 줘야 하는 겁니다. 이 바닥권에서 순식간에 이렇게 급등이 터지게 되는데, 보통 락업 해제 이벤트 기간이 1개월 정도에서 3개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매수하는 데에는 이제 여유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일단 본격적인 이 가격 상승이 시작되면 이 추격 매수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남들보다 안전하고 남들보다 저렴한 가격에서 선취매 하셔야 한다라는 건데, 이 최종적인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트가 아니라 일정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락업이 풀리기 1, 2주 전부터 단계적으로 정리를 하고 이렇게 차트가 살짝만 꺾여줘도 싹 다 정리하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이 일정대로만 움직이면 크게 먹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400%, 600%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무나 낼 수 있는 수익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확신이 있어야 끌고 가서 최종적으로 이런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겁니다. 차트도 해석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닌 이유는 상승하는 동안 이렇게 여러 번 음봉이 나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오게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이런 변동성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이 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대응 자료집대로 원칙을 지키면서 해야 한다는 거고, 사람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어서 이 락업 해제 평균 상승률이 이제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이 이렇게 튀다 보니까 수백 퍼센트 이런 수익률이나 상승률을 보게 되면 더 욕심내고 싶어집니다.
이때부터 일정이 꼬이게 되고 결국 벌었던 것들까지 토해내는 분들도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이 계획대로 매매하자, 계획대로 매매를 진행하자라는 겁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 성공하자, 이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다는 점이고, 기회가 와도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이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 확신은 일정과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 그런 코인에서 나오는 것이지, 단순히 차트 보고 양봉이냐 음봉이냐 뭐 숏이냐 롱이냐 이걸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결국 약속된 그런 일정에 맞춰서 끌고 가는 것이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자료집을 보내드리는 이유도 이번에도 변함없이 이렇게 600% 그리고 400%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칙대로 해야지만 최종 목표가까지 갈 수 있고 중간중간 이 차트 본다고 해서 해결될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